안녕하세요, 니나입니다. 여자라면 한 달에 한 번 반갑지 않은 손님이 찾아오는데요. 바로 생리통이죠. 골반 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서 생기는 통증인데요. 과도하게 긴장된 골반 주변 근육을 풀어주고 골반으로 혈류를 증가시키는 스트레칭 동작들을 통해서 생리통을 완화시켜줄 수 있으니까요. 생리통이 심하신 분들은 꼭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 골반 주변 근육들을 풀어주기 위해서 먼저 가볍게 시작을 할 건데요. 두 다리를 붙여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그냥 바닥으로 톡톡톡 풀어주실 거예요. 톡톡톡 풀어주시면서 엉덩이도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먼저 골반 주변 근육들을 일깨워준다는 느낌으로 움직임을 주신 다음에 그 다음 허벅지 안쪽서부터 스트레칭을 시작을 하실 거예요. 먼저 오른다리를 바깥쪽으로 벌려주시고 왼다리는 앞바다리를 한다는 느낌으로 가지고 오실게요. 그리고 나서 양손은 옆으로 나란히 하신 다음에 오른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잡아주시고 왼손 만세 쭉 내려가 주실 거예요. 갔다가 돌아오고 이번에는 반대로 허벅지 안쪽과 함께 옆구리를 같이 스트레칭 해준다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 해주실 건데, 이때 주의사항은 너무 많이 내려가려고 하다 보면 엉덩이가 뜨시는 경우가 있어요. 엉덩이를 꽉 눌러주면서 골반을 잡아주고 허벅지 안쪽을 조금 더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칭을 진행해 주실 거예요. 이쪽을 10번 정도 이렇게 내려갔다가 갔다가 왔다 갔다 해주신 다음에는 반대쪽도 똑같이 엉덩이를 눌러주시고 먼저 다리를 오픈한 쪽부터 내려갔다가 다시 갔다가 이렇게 진행을 해주실게요.
그 다음 세 번째 동작 같은 경우에는 골반의 효과적인 동작으로 나비 자세를 하실 건데요. 골반을 혈액순환을 시켜주면서 골반을 열어주기도 하고 조금 더 유연성을 줄 수 있는 동작으로 골반이 아프거나 생리통이 있을 때 가장 많이 하시는 동작이에요. 먼저 맨 처음에 했던 동작처럼 두 발을 붙여주실 거예요. 붙이신 다음에 내 유연성에 따라서 뒤꿈치는 나의 몸쪽을 가깝게 가지고 오셔도 되고 조금 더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은 멀리 가지고 가셔도 괜찮아요. 이 거리는 상관이 없으니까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무릎을 조금 더 바닥으로 눌러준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허리를 세워주실게요. 허리를 세워주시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가슴을 바닥 쪽으로 쭉 내려가시면서 무릎을 조금 더 바닥과 함께 밀착시켜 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고 다시 내쉬는 호흡에 무릎과 바닥, 그 다음에 가슴도 바닥 쭉 내려가면서 골반을 열어주고 허벅지 안쪽도 열어주고 모두 다 오픈해 줄 수 있도록 내려갔다가 올라오실 거예요. 이 동작 같은 경우도 5번 정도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마지막에는 홀딩을 통해서 조금 더 근육이 이완되고 골반이 열어질 수 있도록 호흡을 통해서 10초 정도 머물러 주실게요.
네 번째 동작은 고관절 서클을 진행할 건데 이 자세를 한 다음에 하면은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이 자세를 먼저 인지를 하셨으면 그 다음 등 대고 누워주실 거예요. 등 대고 누워주신 상태에서 방금 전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나비 자세처럼 두 다리를 오픈. 그 다음에 발바닥을 그대로 쭉 밀어내실 거예요. 밀어낸 다음에 두 발이 모아졌으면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 왔다가 다시 나비 자세. 쭉 밀어내고 당겨오고 다시 나비 자세 밀어내고 당겨오고. 이게 정방향이라면은 다 하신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이번엔 당겨올 때 나비 자세로 당겨올 거예요. 그 다음에 모아주시고 일직선으로 뻗었다가 벌리면서 나비 자세로 당겨오고 모았다가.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나비 자세든 밀어낼 때든 어느 자세에서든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하면서 골반이 이렇게 흔들리면서 뻗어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꽉 잡아주신 상태에서 밀어내고 당겨오고 갔다가 똑같이. 그리고 무릎이 내가 가능한 만큼은 최대한 눌러주려고 하는 느낌을 가지실게요. 이렇게 너무 허공에서 뻗어낸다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눌러주려고 하면서 이렇게 서클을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은 머메이드 동작인데요. 이번에는 골반과 함께 옆구리를 같이 우리 운동을 해줄 거예요. 이번에 하실 머메이드는 앞에 다리는 앞바다리, 뒤에 다리는 뒤쪽으로 보내서 골반의 움직임을 조금 더 만들어 주실 건데요. 골반에 불균형이 조금 더 있으시거나 아니면 뻣뻣하신 분들은 뒤쪽 다리를 보냈을 때 엉덩이가 많이 뜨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밑에다가 수건을 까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뭐 쿠션을 까셔도 괜찮고요. 어떤 거든 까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 까셨으면은 그거를 조금 더 눌러내려고 하실 거예요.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를 뒤로 보내셨으면은 오른손 바닥, 왼손 만세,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왼쪽 옆구리 늘려주시고 오른쪽 골반 더 바닥 누르면서 골반을 조금 더 아래로 눌러서 순환을 시켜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다시 마시면서 올라오실 거예요. 이때도 가장 중요한 거는 양쪽 무릎이 일직선상에 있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고 엉덩이가 바닥에 붙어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 동작을 진행하면서도 움직임이 생기지 않도록 해주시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실게요. 이쪽을 모두 다 하셨으면은 항상 똑같듯이 반대쪽도 진행을 해주실게요.
움직이는 근육이 쉬고 있는 근육보다 혈액순환량이 10배나 차이가 난대요. 평소에도 골반 근육이 균형을 잃지 않도록 오늘 배운 동작들을 함께 해주면 생리통 예방에도 좋겠죠? 니나의 필라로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토네이드 프로틴 워터 20g을 드립니다.